백십. 빛 없는 빛. 지금 각자 자기의 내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면을 어떻게 보는가? 자기 내면의 상태를 감각해 보는 것입니다. 자각하는 것입니다. 느껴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면을 보는 것입니다. 내면을 보면 한 생각이 계속해서 일어났다 사라지기를 반복합니다. 그런데 한 생각이 일궈지는 가운데 바탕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공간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각자 자기의 머릿속 상태, 한 생각이 일궈지는 바탕, 공간을 자각함이 내면을 보는 것입니다. 사람이라면 이 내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만 너무나 당연하여 혹은 밖으로 관심이 팔려 있어도 있는 줄 모르고 살아갑니다. 몸 밖으로 재생명리의 정신이 팔려 정작 자기의 내면에는 관심이 없어 그 가치를 모르고 살아갈 뿐입니다. 마치 공기의 중요성을 모르고 살아가듯, 가족의 중요성을 모르고 살아가듯, 몸의 중요성을 모르고 살아가듯, 눈의 중요성을 모르고 살아가듯, 내면의 중요성을 모르고 살아갈 뿐입니다. 내면을 보면 한 생각도 없어 공간이고, 테두리가 없어 무한이고, 한 점이 없어 진공입니다. 내면을 보면 한 생각이 없어 암이고, 암을 자각하는 것이 명이라서 명암일색으로 명암은 내면에 대한 하나에 대한 두 가지 표현임을 볼 수 있습니다. 공부인들이 한 생각이 없는 어두움은 쉽게 감을 잡는데 밝은 빛이 보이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현상계의 빛은 어둠과 상대되는 빛으로 음양상극입니다. 그래서 내면에서도 현상계의 빛과 같은 눈부시는 빛을 떠올리지만 머릿속에 그런 빛은 없습니다. 잠시 상상하여도 몇 분을 유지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모양으로서, 빛깔로서, 이미지로서, 형상으로서의 빛은 없습니다. 백날 천날 찾아도 그런 빛은 없습니다. 내면 빛은 빛 없는 빛입니다. 감각이 빛 자체이고 자각이 빛 자체이고 공간이 빛 자체이고 고요가 빛 자체이고 진공이 빛 자체입니다. 눈부시는 빛이 아니고 밝은 빛이 아니고 내면 공간, 무한 진공 자체가 빛 자체입니다. 내면은 빛 없는 빛입니다. 본질 빛으로서 진공 무광입니다.